포스코가 들어가 있는데요. 2호기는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하고 그 지멘스가 줄기 지금 경쟁 입찰을 하고 있습니다. 두 개 업체 중에 한 개 업체가 컨소시엄하고 같이 해가지고 아마 7월 20일 정도에 아마 우선 협상 대상자가 결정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27년 착공이 27년 6월이 될 겁니다. 2호기는 아마. 그리고 지금 1호기 같은 경우에는 내년 11월 준공을 지금 하고 예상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이 투자 선도지구에 들어가는 열연 공급은 저희들이 지금은 수소 연료전지가 저희들이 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입찰을 붙어야 됩니다. 입찰을 해가지고 그 주어진 용량에 맞게끔 저희들이 일단 거기 쓰는 열은 폐열하고 그 이산화탄소를 공급할 거고요. 그거하고 병행해가지고 저희들이 또 신재생 에너지, 태양광도 어느 정도 규모로 안에 아마 추진할 지금 그 실시 계획할 때 저희들이 상세 그 설계를 해가지고 군하고 성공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의 그러니까 스마트팜의 성공 여부가 그 저렴한 에너지의 지원의 성공 여부, 그러니까 지원에 따라서 달라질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좀 어떤 뭐 계획을 갖고 계신지.
예. 저희들은 지금 그 수소 연료전지가 이제 정부에 입찰을 해야 되는데, 입찰 애초에 저희들이 설계를 할 때는 한 40메가 정도 설계를 했는데요. 용량 자체를. 그런 입찰이 그 규모만큼 되지 않을 것 같고 지금 10메가 내외로 하고 나머지 전기는 저희들이 다른 신재생 에너지 지금 상세 설계는 저희들도 아직 안 했습니다. 요거 실시 계획할 때 저희들이 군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실제 계획하는 업체하고 그 용량하고 열 규모 나머지 또 다른 신재생 에너지 태양광이나 이런 에너지 전기 사용 그 용량을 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상세 그 용량하고는 아직 그 확정되지는 않았습니다.
예, 고병택 기자님.
예, 음성타임스의 고병택 기자입니다. 충북개발공사 쪽에 좀 여쭤보겠습니다. 한국동서발전하고 연관된 건데요. 2017년에 한국동서발전 LNG 발전소를 건립할 당시에 내세웠던 경제 효과, 고용 유발 효과, 가족 공간 거주, 가족 공간 거주 같은 경우는 한 5, 6천 명 정도로 저희한테 이제 보도자료를 내고 그랬었습니다. 그런데 그다음에 지역 산업 경제 활성화에 엄청난 혜택을 줄 것이라고 장밋빛 청사진을 발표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 지금 1호기 건설이 거의 마무리되는 과정에서 지역 산업 경제, 특히 토목이라든가 건설 부분에 이렇다 할 효과가 없는 것으로 지금 판단되고 있거든요.
실제로 그 건설은 대규모 그 큰 대기업들이 가져가고 음성 지역의 건설업자들은 하청에 지하청에 저희 신문사로도 제보가 좀 온 게 있었는데 지하청을 받아서 들어간 업체들이 오히려 빠져나오지 못해서 지금 그 고민하는 그런 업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동서발전이 그 천연가스 발전소로 인한 경제 효과는 대기업들이 다 포식을 하고 지역 경제에 실제로 주는 그 효과는 미미하다. 지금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오늘 발표한 거 보면은 고용 창출 효과가 3,659명이라고 이렇게 발표를 하셨는데요. 이거에 대한 정확한 근거가 좀 필요한 것 같고, 또 한 가지 앞으로 이제 충북개발공사에서 이 부분을 이제 주도하실 것 같은데요. 지역경제하고 어떤 지역경제를 실제적으로 도울 수 있는 그런 대책이 있는지 한 가지 여쭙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지금 발전소가 1호기가 생기고 2호기가 생기고 또 연료전 발전소까지 생기면 인근에 발전소가 3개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럴 경우에 국민들의 안전을 담보할 수 있는 안전관리 대책은 지금 수립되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저기 관장님.
네, 저 동서발전에서 오신 분께서 그 지금 지역 건설업체 현황을 있는 대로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한 50개에서 60개 사이의 업체가 지금 1호기 건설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기자분께서 말씀하셨다시피 그 주기기 업체는 두산 에너빌리티, 포스코, 지멘스입니다. 지멘스 세 개 업체가 주로 하고 나머지 포스코 하도에 저희들은 또 나머지 행정동이라든지 일부 그 지역 업체가 참여하고 있는데요. 저희들이 공기업 그 입찰 법상 저희들이 음성군을 한정해 가지고 입찰을 못 나갑니다. 저희 공기업이기 때문에 충북도로 한정을 해가지고 지역업체가 지금 들어가 있고요. 대부분 행정동이라든지 안전복지관 이런 별도 공사는 그 제가 말씀드린 세 개 업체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충북도에서 들어와 있습니다. 나머지 말씀하셨다시피 그 하도 업체들은 그 음성 일부 뭐 중장비라든지 그리고 연인원이 저희들이 지금 한 1호기 지금 건설하고 있는데요. 연인은 하루에 들어오시는 그 출입 인원이 지금 한 800에서 900명 됩니다. 저희들 직원들 제외하고. 그분들은 대부분 음성에서 그 지원하시는 분도 있고 나머지는 충북 내에서 오시는 분이 있는데 그런 실제 저희들이 그 지역 경제 효과 이런 걸 지금 돈으로 산출하고는 제가 정확히는 말씀 못 드리겠는데요. 필요하면 제가 자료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하청은 불법이시죠?
그리고 지하층은 저희들이 불법은 아니죠. 자, 하도에 하도를 할 수 있는데 저희들이 승인을 해줍니다. 하도 그 업체는.
그리고 지하층이라는 단어는 저희들은 안 쓰고요. 하층 업체에서 협력업체로 들어옵니다. 저희들은 뭐 그렇게 하층 업체까지는 저희들이 승인을 해주고요. 또 조금 전에 그 인구 뭐 유입 효과 뭐 저희들이 여기까지 다 건설하면 저희들 직원들이 한 150명 됩니다. 동서발전 직원 150명에다가 협력업체, 정비업체 한 150명, 300명은 상주로 직원들이 여기서 근무를 하고요. 그에 따른 뭐 가족들, 지금 저희들이 뭐 음성읍에도 한 40세대 가족 그 아파트를 지금 건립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금 부지를 보고 다니는데 그런 효과도 뭐 인구 유입 효과는 있을 것으로 저희들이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관리는 저희들이 아시겠지만은 LNG 발전소가 그 천연가스고 안전관리는 저희들이 2중, 3중으로 다 하기 때문에 별 뭐 그 안전 제가 전문이 아니기 때문에 안전관리는 그 부분도 저희들이 지금 안전관리 시행하고 있는 내용은 제가 별도로 기자분께 제가 서류로 별도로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같이 오신 부사장님 그거 좀 메모해놨다가 들어가셔가지고 기자분 연락처하고.
예, 반갑습니다. 충북개발공사 대표 진상화입니다. 우선 오늘 이 투자지구로 선정된 이 자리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또 축하를 드립니다. 음성군수님께서 불철주야로 노력한 결과이고, 이거는 뭐 음성군이 축하할 일이 뿐만 아니라 우리 충청북도가 축하할 일이고, 제가 봐서는 이거 전 세계적으로도 이런 사례가 거의 없을 것으로, 요 사업이 성공된다면은 우리 충청북도뿐만 아니라 충청북도 음성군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이 일취월장할 수 있는 좋은 어떤 테스트 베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저희 충북개발공사가 당연히 참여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또 우리가 이 사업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도록 사전부터 나중에 준공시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 국장님께서 좋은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충북에서 이루어지는 공사, 특히 충북에 있는 장비라든지 인력이라든지 모든 것이 많이 이제는 충청북도에서 이제 쓰여져야 되는데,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의 법률이라든지 지방계약 관련 법률, 이거에 보면은 금액이 일정 이상, 100억 이상 넘어가는 거라든지 이런 경우에 대해서는 전국 단위로 일반 경쟁에 좀 비치게 돼 있다는 그런 한계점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충북개발공사는 현행 법이 허용되는 범위 내에서 그 경계선에서 최대한 이런 충북의 어떤 소재한 업체가 이제는 수주하고 일거리를 가져갈 수 있도록 앞으로도 지금도 하고 있고지만 앞으로도 할 것이며, 특히 지역에 있는 뭐 여러 가지 소소한 식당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자재, 이런 것들도 저희들이 제도 개선을 해가지고 공사의 경우는 지금 현재 충북 전체적으로는 한 89%가 지역업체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충청북도에 있는 저기 그 고향이 충북에 있고 또 여기 와서 또 음성군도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인연도 있고 그래서 앞으로 충북개발공사가 하는 공사뿐만 아니라 또 음성에서 이루어지는 거는 우리 저기 그 국장님께서 또 여러 언론 있는 분들한테 자신 있게 얘기했지만은 저희 직원들한테 맨날 제가 그냥 닥달합니다. 욕도 먹을 정도로 충북업체 써라. 또 충북업체 중에서도 음성에서 있는 건 음성업체 써라. 청주하고 제천하고 틀리다. 우선적으로 음성에 없으면은 충북, 뭐 충주, 제천을 쓰더라도 먼저 음성을 찾아보고 또 다른 데 충북을 찾아보고 또 충북에 없다면은 그다음에 대전, 충남, 뭐 수도권 이런 식으로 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기 우리 동서발전은 지금 현재 그 난이도가 높은 공사이기 때문에 생각하기에 따라서 좀 어려운 좀 지역업체 자재를 좀 쓰기가 좀 어려운 편인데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생각보다 엄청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들이 하는 워크 스코프는 뭐 택지라든지 뭐 주택이라든지 이런 거기 때문에 하다못해 전기, LED, 여기 LED 관련 업체도 음성에 세 군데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의 반강제적으로 제가 뭐 쉽게 말해서 뭐 여러 가지 좀 문책이 된다 하더라도 지역업체 LED 등을 써라 할 정도로 우리 여기 음성인공 50만 평 조성하고 있거든요. 제가 오고 나서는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고요. 또 그게 또 기본으로 또 우리 공기업이 해야 될 역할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또 앞으로도 그렇게 저희들이 좀 깜빡깜빡하고 소홀히 할 때가 있으면은 수시라도 전화 주셔가지고 저희들이 그런 그 지역업체 활성화, 지역경제 활성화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실은 군수님께서 너무 고생하셔가지고 이 프로젝트 수주한 거는 우리 충북뿐만 아니라 특히 음성군이 앞으로 3만 명까지 도약할 수 있는 어떤 커다란 밑거름이 된다고 저는 확신하고요. 더군다나 주택 같은 건 직주 근접이고요. 스마트팜도 동서의 에너지를 쓴다는 거는 전 세계적으로 거의 없는 그런 사례이기 때문에 또 이게 저는 좀 더 도시재생 개념도 되고 또 어떻게 보면 관광하고도 연계되기 때문에 음성에는 지리적인 위치가 중간인데 관광하고 연계된다면은 이 시너지는 사실은 군수님께서 막 5천억 얘기했지만 저는 1조 이상 넘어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가지고 군수님 지원해주고 음성군 지원해주고 충청북도 지원하고 또 나라 발전에 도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저 기자분들께 잠시 양해 말씀 부탁드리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늘 브리핑한 그 내용 위주로 질문을 좀 부탁드릴게요. 예, 주성호 국장님 말씀하세요.
굿데이 구청의 김성호입니다. 지금 충북개발공사에서 오셔가지고 포장하시는 건 좋은데 근거를 갖고 얘기하셔야 된다. 근거. 예?
네, 그건 나중에 별도로 보고드리겠습니다.
예, 근거를 갖고 오셔갖고 얘기해야 된다. 전 세계 유례가 없다. 테스트 베드다. 지금 음성이 테스트 베드를 할 정도의 그렇게 여유로운 지역이 아니에요. 예? 테스트 베드라는 게 뭡니까? 여기서 테스트해서 이거를 뭐 국내에 전파하겠다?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저 국장님 제가 말씀드린 테스트 베드는요.
예. 예.
여기가 이제 대규모 스마트팜이 되는데 그거를 동서발전의 수소 전지를 활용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거기에 이제 들어오는 여러 가지 또 인력이라 이런 거를 도시재생을 활용하면서 직주근접이 된다. 2100세대라든지 이런 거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국내에도 이런 사례가 없고 해외도 저도 이런 거는 경험을 못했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성공이 되도록 해야 되는 거고요. 성공이 된다면은 좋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건 나중에 자료를 주시고, 예, 자료를 주시고, 제가 음성군하고 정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네.
3,412억 원이 어디서 투자가 되는 건지, 그 다음에 언론에서 누차 얘기하는데 정책이라는 거는 과학화가 돼야 됩니다. 과학적 근거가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 생산유발 효과 5,700억 원, 부가가치 효과 2,400억 원, 고용 창출 효과 3,659명. 지금 음성군에서 제시한 이거에 대한 근거가 무엇인지 그 자료가 필요하다. 그 다음에 충북개발공사는 당연히 사업을 하셔야 되죠. 예? 자, 뭐 도민의 혈세로 운영되는 공사기 때문에 당연히 사업을 하셔야 되니까 이것저것 막 하셔야 될 거예요. 그죠? 근데 여기 역세권 개발이라는 게 있어요. 음성역의 주위에 역세권 개발을 한다는 게 이게 과연 실효성이 있는지. 오송 분기역 역세권도 지금 개발이 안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잠깐 그거에 대해서 충북개발공사에서 얘기를 좀 해주시고, 그다음에 동서발전 그 천연가스 발전소를 운영하는 거는 좋다 이거예요. 근데 지금 세계적인 추세가 RE100입니다. RE100. 재생에너지. 재생에너지를 사용해서 제품을 생산하지 않으면 수출길이 막히는 실정이에요. 그러면은 그 동서발전 같은 발전사 같은 경우들은 재생에너지에 대한 이 마인드도 있어야 되고 계획도 있어야 되는데, 이 음성에는 그냥 천연가스 발전소 1, 2기, 이게 수소 연료전지 요거 같은 경우는 그나마 다행이다. 그나마. 그러니까 음성군의 이런 그 천연가스 발전소를 만들면서 음성군에 대한 어떤
좀 짧게 좀 해주시고요. 지금 다른 분들이 또 질문을 더 해야 되니까.
예,
예, 그렇게 하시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농어촌공사는 스마트팜 그 조성을 했던 그 여기 막 전문성이나 기술력이 있나요 혹시?
네네. 저희가 지금 임대형 스마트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소이면에도 지금 한 단지가 조성이 돼가지고 지금 하고 있고요.
아,
그다음에 저희가 뭐 상주랄지 김제랄지 그런 그 지금 대규모 스마트팜을 저희가 지금 직접 그 시공을 해가지고 뭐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가까이 보시면 괴산에도 지금 하고 있고요. 저희 전문적으로 지금 그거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식물 공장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예, 예, 그런 것도 들어봤습니다.
적은 면적에서 그 몇만 평의 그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는 시스템이 돼 있는데, 예,
예. 그렇죠. 이제 그런 빌딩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도 이제 점차적으로 나가는 개발 방향이기 때문에.
이상입니다. 그 답변 해주시죠.
우선 제가 그 사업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사업비는 개략적인 사업비입니다. 우리가 투자 선도지구 공모 사업을 신청할 때 100% 확정된 걸 가지고 한 게 아니고 개략적인 사업비를 산정을 해서 신청을 한 거고, 이 사업비는 이제 우리가 개발하는 데 들어가는 사업비입니다. 나중에 보면은 스마트 농업단지도 마찬가지인데 개발을 해서 결국은 일반에 분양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개발하기까지의 비용을 말씀드린 거고, 그다음에 기대 효과에 의해서 여러 가지 그 이익 창출이나 이런 부분은 지금 우리가 용역을 하는데 용역진에서 개략적인 숫자를 저희한테 제시를 해서 그걸 가지고 우리가 제시를 한 거고, 정확한 거는 적어도 기본 계획 수립이 다 끝나야지만 정확한 숫자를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개략적인 숫자로 이렇게 나온 거다. 기본 계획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3,412억 원이 어디서 투자를 하는 겁니까? 지금?
그거는 저희 우리 개발공사도 들어가고 주로 개발공사에서 많이 들어가는 거죠.
예.
사업비. 그러고 나면 나중에 이제 분양을 해서 다 회수하는 거잖아요. 그런 방식입니다.
예, 더 질문하실 분 계신가요?
방금 그 재생에너지 말씀드릴까요?
제가
예.
예, 조금 전에 그 기자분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생산실이 RE100 맞습니다. 신재생 앞으로 이제 전 세계적인 추세가 신재생 에너지로 그 모든 그 물질을 생산해야 거기 이제 RE100인데 저희들이 천연가스 발전소는 신재생 에너지가 아닙니다. 그냥 무공해 천연가스 발전소고요. 천연가스 발전소를 저희들이 1122메가를 2호기까지 건설하게 되면 저희들이 에너지 합리화법에 의해 가지고 그 발전소 내부에도 그 일부 신재생 에너지를 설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연료전지 일부라고 저희들을 행정동 각종 건물의 천장은 다 태양광으로 올라갑니다. 태양 올라가고 지금 이제 아직 시도하지 않은 벽체에도 저희들이 태양을 설치할 계획을 하고 있고요. 그 용량은 제가 별도로 기자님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투자 선도지구에 들어가는 거는 저희들이 연료전지는 신재생 에너지이기 때문에 연료전지하고 제가 애초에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리고 태양광 부지, 일부 부지. 그리고 지금 저희들이 한 100명이 저 동서발전의 직원이 한 2,100명 되는데요. 100명이 신재생 에너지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그리고 이미 충북도도 마찬가지고 음성도 지금 군하고 저희들이 일부 도로에 태양광을 설치하려고 지금 협의를 하고 있는데 조금 애로사항이 있기는 한데요. 그런 저희들이 동서발전에서 투자한 그 신재생 에너지 용량하고 그 부분은 제가 별도로 서류로 별도로 제가 유인물로 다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충청매일 주두호 기자인데요. 제가 작년 6월 달에 그 유럽에서 열린 스마트 박람회를 다녀왔습니다. 근데 그 네덜란드 그 꽃을 견학을 했는데 상당히 잘 돼 있었습니다. 근데 물론 고등학교까지, 농업고등학교까지 그 시스템에서 포함시켜서 운영을 할 때는 상당히 부러웠습니다. 한 20년 걸렸다고 그래요. 근데 그 시간적, 많은 시간적으로 한 그 과정도 많이 있었다고 하는데 가장 어려운 게 연간 유지비였습니다. 운영비. 근데 그거를 국가 차원 아니면 국가비 아니면 할 데가 없어 부담할 수가 없습니다. 정상화될 때까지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릴 텐데 그 운영비 문제가 가장 걸림돌이 될 거고요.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생산 소비 시스템입니다. 그 비싸게 생산된 농산물이 일반 우리 농산물 비교가 경쟁력이 안 될 텐데 어떻게 소비처를 확보할 것인지 그 시스템화 되는데 많은 시간이 걸릴 겁니다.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실 건지 그 위해서 두 분께서 좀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선은 운영비 문제는 그래서 지금까지 아마 계속 얘기된 내용 중에 핵심이 그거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소 연료전지 발전소를 만드는 이유가 바로 이제 난방을 저렴하게 공급해야지만 수지 타산을 맞출 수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그렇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고요. 그래서 역시 이제 수소 연료전지 발전소를 건립하는 게 이 사업의 핵심이라고 계속 그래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 두 번째 공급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구상하는 게 체험 관광형, 또 임대 경영형, 또 이제 수출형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업자를 모집을 할 때 예를 들어서 나는 수출형 단지를 원하는 건지 아니면 체험 관광형을 원하는 건지 그런 것을 구분해서 모집을 할 계획인데, 특히 이제 예를 들면은 파프리카 같은 경우는 지금 벌써 한 3만 평을 수출형으로다가 신청하겠다 이런 의사까지 받은 적이 있거든요. 그와 같이 이제 나름대로 이미 기존에 어느 정도 판로를 확보하고 있는 이런 사업체들이 지금 여기 들어오려고 문의가 계속 들어오고 있고, 저희가 수요 조사했을 때도 160%가 좀 넘게 수요 조사가 됐었는데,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희 판로 확보를 할 계획이고요. 이제 중요한 것은 수출형이나 뭐 임대형 그거보다는 더 중요한 게 체험 관광형이 저희로서는 이제 군에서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일반인들을 여기로 와서 체험도 하고 관광도 하고 또 여기서 나오는 그런 식재료 가지고 가공한 또 음식도 드시고 가고 그렇게 함으로써 어떻게 보면 관광산업하고 연계시키는 거 이런 부분이 저희 지역경제에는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좀 관심을 갖고 있는 거고요. 이런 부분은 저희가 이제 지금 기본적인 틀만 짜놓은 상태고 이걸 세부적으로 어떻게 운영할 건지 이런 부분은 앞으로 더 연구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계획, 실시계획 하는 과정에서 아까 이제 스마트팜 산업협회하고도 저희가 협조를 한다고 그랬고 이렇게 했는데 그런 전문기관하고 이렇게 협업을 해나갈 계획입니다.
알겠습니다.
그 아까 역세권 답변을 안 하셨는데 개발공사.
예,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십니다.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뭐 군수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기본계획 구상 용역이 진행 중이고요. 저희가 지금 충북개발공사도 지금 충북의 그 청주시 상당공원 인근에 공간혁신구역으로 저희 사옥이 선정이 됐습니다. 투자 선도지구로 국토부로부터 7월 1일 날이요. 그래서 한번 가까운 시일 내에 저희가 이사 7월 26일 날 가니까 그쪽으로 오면은 일종의 전체적인 그 개발 구상이라든지 저희가 이제는 공간혁신 투자 선도지구이기 때문에 그런 거하고 연계돼서 한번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꼭 좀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송도 지금 충청북도 차원에서 전체적으로 개발이 좀 진행되고 있고요. 오스코도 지금 현재 내년에 개관하게 된다면은 전체적으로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여기 음성에 있는 것도 좀 체류형 관광이라든 이런 걸 개발해서 접목시키고 그다음에 그런 거 아이디어를 그 기본부가 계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별도로 한번 찾아뵈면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역세권 음성역 같은 경우는 사실은 오송하고 비교를 하면 안 되죠. 오송역은 뭐 우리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역이고 크기나 이런 면에서.
아, 그럼 감곡역하고는 비교하면 됩니까?
예?
감곡역하고는 비교해도 돼요?
감곡역이요?
예.
예, 감곡역도 저희가 지금 역세권 개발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예, 여기는 이제 소규모로 역세권 이렇게 개발을 한 거고요. 거기에 주된 사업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스마트팜 산업단지고 그 직주 근접을 위해서 이제 일부 역세권이라 상업지역이라든가 주거지역을 집어넣는 그런 체계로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 관계상 질문 한 번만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니까 연료전지를 지금 여러 가지가 방식이 있는데요. 폐 폐지 방식으로 한 이유가 뭐냐면 한번 듣고 싶고요. 또.